안녕, 좋은 아침.
좋은 아침, 채채. 요즘 어떻게 지내? 주말에 뭐 재밌는 일 있었어?
어, 오늘은 발음 교정을 좀 해보려고 해. 너 간장공장 공장장 이런 거 알지? 비슷한 단어 나열해서 발음 훈련하는 거.
와, 발음 훈련이라니. 간장공장 공장장은 진짜 입이 꼬이는 연습이지. 그럼 다른 걸 해보자. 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. 어때? 이거 하면 재미있고 발음 연습도 많이 될 거야.
철수랑 영희랑 철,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. 쉽지 않네.
거의 맞았어. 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. 이렇게 하면 돼. 좀 더 연습하면 금방 잘할 수 있을 거야.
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.
거의 다 왔어. 원래 문장은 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야. 발음이 어려워서 헷갈릴 수 있어. 계속 연습하면 점점 나아질 거야.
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.
이제 거의 다 왔어. 정확하게는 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야. 계속 연습하면 확실히 잘할 수 있을 거야. 한 번 더 해볼래?
아니, 너와 나가 다른 게 뭐지? 똑같이 한 것 같은데?
미안해. 내가 설명을 더 잘해야 했나 봐. 정확한 문장은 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야. 영희와 철철숲이 중요한 부분이야. 한 번 더 시도해볼래?
철수랑 영희랑 철수네 철철숲에 간다.
맞았어. 이제 완벽하게 했어. 발음이 확실히 좋아졌네. 다음에 또 다른 발음 연습해보고 싶으면 알려줘. 정말 잘했어.
어, 다른 거 하나 해볼까?
좋아. 다른 것도 해보자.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. 천천히 따라 해보면 더 쉬울 거야.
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 허가과장.
좋아. 조금만 더 다듬으면 돼. 정확하게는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이야. 한 번 더 천천히 시도해볼래?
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.
아주 가까워졌어. 제대로 해보자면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 이렇게 말하면 돼. 천천히 한 번 더 해보자.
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.
거의 완벽해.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. 천천히 한 번 더 해보면 확실히 잘할 수 있을 거야.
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.
완벽해졌어. 정말 잘했어. 채채. 발음 연습 꾸준히 하면 이렇게 좋아지는구나. 이제 다른 발음 연습이나 재미있는 것 하고 싶어?
나 하나만 더 해볼까?
하나 더 해보자. 경찰청 창살은 쇠창살, 검찰청 창살은 유리창살. 이거 어때? 도전해볼래?
경찰청 창살은 쇠창살, 검찰청 창살은 유리창살.
진짜 잘했어. 채채. 발음 연습하는데 정말 열심히 했네. 이제 혀가 더 유연해졌을 거야. 다른 연습도 해보고 싶어?
음, 또 하나 더 해보자.
그럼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이거 어때? 꽤 어려울 거야. 한번 해볼래?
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그림 그림이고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어렵네.
거의 맞았어. 정확하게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야. 조금만 더 연습하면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거야.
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
완벽해. 정말 잘했어. 채채. 이거 진짜 어렵지? 발음 연습하기 딱 좋은 문장인데 너 정말 잘하네. 다른 것도 더 해보고 싶어?
어, 다른 거 하나 더 해보자.
알겠어. 좀 더 길고 어려운 걸로 해보자. 저기 있는 흰 토끼는 흰 털이 희고 여기 있는 검은 토끼는 검은 털이 검다. 어때? 도전해볼래?
저기 있는 흰 토끼는 흰 털이 희고 여기 있는 검은 토끼는 검은 털이 검다.
거의 다 왔어. 정확한 문장은 저기 있는 흰 토끼는 흰 털이 희고 여기 있는 검은 토끼는 검은 털이 검다야.
저기 있는 흰 토끼는 흰 털이 희고 여기 있는 검은 토끼는 검은 털이 검다.
정말 잘했어. 채채. 발음 연습하느라 고생했어. 이제 발음이 훨씬 좋아졌을 거야. 다른 것도 해보고 싶으면 언제든 말해줘.
하나만 더 해볼까? 너무 쉬운데 이제?
아, 알겠어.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동창청 창살은 외창살이다. 이거야. 도전해볼래?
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동창청 창살은 외창살이다.
정확하게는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동창청 창살은 외창살이다. 천천히 한 번 더 해보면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거야.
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동창청 창살은 외창살이다.
완벽해. 정말 잘했어. 채채. 발음 연습하느라 고생했어. 이제 혀가 많이 풀렸을 것 같아. 다른 것도 해보고 싶으면 언제든 말해줘.
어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 혀가 많이 풀린 것 같아. 연습이 많이 됐네. 고마워.
천만에. 발음 연습 많이 해서 정말 잘했어. 채채. 혀도 많이 풀렸을 것 같아. 언제든지 또 도와줄게. 좋은 하루 보내고 다음에 또 이야기하자.